예, 오늘 수요일 수요 저녁 예배 본문 말씀은 미가서 칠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라. 아멘. 예, 오늘 미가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과 기준을 붙들라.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과 기준을 붙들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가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마지막 때, 이 미가서 마지막 부분에 미가 선지자가 어떤 말씀을 선포하고 있느냐? 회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요, 성경의 흐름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징벌을 얘기하고 심판을 얘기하고, 근데 대부분은 마지막은 회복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룻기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 룻은 이방 여인이고 과부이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회복되었습니다. 혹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서 고통 중에서 절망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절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붙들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미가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결론입니다. 그럼 왜 미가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이 무너졌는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세 가지로 오늘 본문을 말씀을 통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왜 이스라엘이 무너졌는가? 첫 번째는 목적과 기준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적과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기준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목적과 기준이 있을 때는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목표도 사라지고 기준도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불순종하는 것, 뭐 무엇을 순종이라고 얘기하고 무엇을 불순종이라고 얘기합니까? 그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붙잡았을 때 거기에 대해서 순종이 나오는 것이고 불순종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야 순종과 불순종도 나눌 수 있습니다. 말씀의 기준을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시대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사람들은 하나님 부르신 목적과 기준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원주의가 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기준이 무너져 버리니까 바알을 섬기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악한 마귀는요, 항상 성도를 공격할 때 기준을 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예배에 대해서 공격하고, 말씀에 대해서 공격하고, 성경은 믿을 것이 못 된다라고 얘기하고, 기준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그래요. 지금 여러분 이 시대의 특징이 그런 것 아닙니까? 계속해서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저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그 교회에 대해서 요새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댓글들을 가만히 보면은 얼마나 그런 쓰레기 같은 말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은 세상이 어지럽고 또 고난이 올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과 기준을 붙들어야 돼요. 요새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 간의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 다르다라는 것. 어, 맞는 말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놓치고서 어찌 다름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다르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기준은 하나예요. 진리는 하나라고요. 진리에 대해서는 다를 수가 없어요. 동성애자들 그런 얘기하죠. 다른 것을 인정해줘야 된다. 성경은 죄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다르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옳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에는요, 이런 혼란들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분명한 목적이 있었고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에게 있어서는 어떤 목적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가는 목적이, 목적이 있었어요. 그 기준이 있었다고요. 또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목적과 기준이 있었다고요. 근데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 부르신 목적과 기준을 저버리니까 혼란이 오잖아요. 그래서 사사기 시대가 오는 거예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혼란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기마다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특별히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다시 생각해야 돼요. 부르심의 목적이 사라지면 안주해버리거든요. 안주하기 시작하면요, 기준이 무너져 버려요. 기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사사기 시대와 같은 혼란이 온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 왜 무너졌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목적과 기준을 저버렸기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목적과 기준을 붙들고 일어서는 그런 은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그럼 목, 목적과 기준이 무너졌을 때 어떻게 했냐? 다시 목적과 기준을 붙들고 돌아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넘어졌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기준을 놓쳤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정답입니까? 다시 말씀과 기준을 붙들고 돌아가는 게 정답이에요. 성경을 보면은 많은 시대에 흉년이 있었습니다. 뭐 아브라함 때 같은 경우도 흉년이 있었죠. 아브라함의 흉년이 들었을 때 그 땅에 머물러, 하나님 약속의 땅에 그 땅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애굽으로 내려가 버려요. 흉년이 들었다고. 그러니까 목적과 기준을 저버렸죠. 이것 때문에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까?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얘기하지 못하고 누이라고 속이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여러분, 무너져 내렸을 때 아브라함이 했던 것이 다시 무엇이죠? 하나님 부르신 목적을 생각했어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붙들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무너져 있는 상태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목적을 붙들고 그 기준을 붙들고 말씀의 기준을 붙들고 다시 돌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룻기에 보면은 그 처음에 엘리멜렉이 나옵니다. 엘리멜렉이라는 그 뜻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약속의 땅이거든요. 그 땅도 흉년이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베들레헴이 있어야 되는데 마, 나오미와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자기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이주해버렸어요. 말씀과 기준을 무너뜨리니까, 목적과 기준을 무너뜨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땅에서 다 죽잖아요. 여러분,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요, 그 자리를 자꾸만 피하려고 하는 것이 답이 아니에요. 어려울수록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생각하고 말씀의 기준을 붙들고 나아가면 다시 일어설 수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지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목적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씀의 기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다시 목적, 목적과 기준을 붙들고 돌아서면은 일어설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모두 듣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부르신 목적과 기준을 붙들고 승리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부르신 길을 성실하게 가면은 열매를 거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여기 보니까 성실을 베푸시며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성실이 있죠. 성실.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뭐 그 길이 꽃길만 걷는 건 아니잖아요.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고 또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면 돼요. 그러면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어요. 지금 참 모이는데 힘든 시기입니다. 한편 마음껏 예배드리기도 힘든 시기예요. 마음껏 성전에 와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정말로 눈치 보는 시기입니다. 또 여름에 우리가 선교를 계획하고 가을에 또 선교를 계획하고 일을 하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어려운 일이 닥칩니다. 여러분, 그럴지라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그 부르신 목적대로 끝까지 성실하게 나아가면은 반드시 열매를 거둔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길을 계속해서 걷다 보면은 열매를 거둔다는 거예요. 다윗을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긴 그 승리 원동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죠. 그러나 그 이길 수 있었던 것을 보면요, 다윗의 성실성도 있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삼십오 절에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삼십육 절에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다윗은 성실하게 아버지가 맡겨준 양무리를 쳤다고요. 그 속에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곰과 싸웠다.
그 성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성실함에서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중국의 그 동북부 지역에서 많이 키우는 나무 중에서 모소 대나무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원래 대나무는 한철 동안 부쩍부쩍 자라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근데 이 모소 대나무는요, 농부들이 사 년 동안 뭐 물과 거름을 주면서 정성껏 기릅니다. 근데 정성껏 가꾸어도요, 순, 자라나기는커녕 순도 나오지 않는데. 근데 오 년째가 돼서야 어떤 일이 벌리면 죽순이 그때 나오기 시작한대. 그리고 마치 무슨 마술에 걸린 것처럼 하루에 일 미터씩, 최대 일 미터씩 자라나기 시작한대. 쭉쭉 자라나서 육 주 동안에 약 한 이십칠 미터 정도 자라난다고 합니다. 믿기지 않는 이야기죠. 사실은 이 모소대나무가 무엇을 했냐면 사 년 동안 자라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뿌리를 깊이 내리고 계속 영양분을 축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에 그 대나무가 쭉쭉 자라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실하게 나아갈 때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당장에 열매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순종하면서 성실하게 걸어가면은 모소 대나무가 자라나듯이 어느 한순간에 귀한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 참 지금 이 시대가 말씀을 저버린 시대고요. 하나님의 기준이 무너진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부르신 목적과 또 말씀의 기준을 붙들고 성실하게 나아가는 것을 통해서 귀한 열매를 거두시는 은혜 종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왜 미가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이 무너졌습니까? 목적과 기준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저버리고 기준이 무너졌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죠? 어려운 순간이 있을지라도 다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목적과 기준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목적을 가지고 성실하게 걸어가면 귀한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귀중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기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신 목적대로 살지 못하고 내 뜻대로 사는 모든 것들을 저버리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 부르신 목적과 기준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많은 것이 무너져 있고 또 내가 서 있는 것이 무너져 있을지라도 다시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일어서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부르신 그 목적과 기준을 붙들고 성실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것을 통해서 귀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